제가 저번 영상에서 오월 이십육일부터 거다이 나옹이 레이드 굴에서 나온다고 했죠. 음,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지금 당장 거다이 나옹 잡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게 특전이었거든요? 약간 미리 구매를 한 사람들한테만 주는 그런 특전 같은 거였는데 이렇게 풀어버리니까 희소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아, 여기 있다. 와. 근데 얘가 또 다른 게 거다이 피카츄, 거다이 이브이랑 다르게 목소리가 좋아. <laughs> 어, 울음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진짜 크다. <laughs> 엄청 크다. 일반 치즈 스틱이 저렇게 생겼겠지? <laughs> 얘가 아마 배틀에 쓰인다면은 어... 아니야, 안 쓰일 것 같아. <laughs> 얘가 어떻게 쓰여? 쓰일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네, 거다이 나옹의 그 전용 기술, 거다이 금화죠. 그걸 맞으면은 이제 혼란 상태에 걸리고. 나이스! 빠바밤. 프리미어 볼이 어울리겠죠? 자, 던집니다. 제발 잡혀라. 이게 거다이라서 잘 안 잡힐걸? 역시나 잡힐 리가 없지. 다시 프리미어볼. 제발 요번엔 잡혀라. 아이, 양심이 있으면 잡히겠지. 양심 없다고? 알았어, 미안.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오늘 제가 이것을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 체다 치즈 치즈 스틱. 음, 나쁘지 않아. 빠밤. <laughs> 약간 색이 진해요. 체다 치즈야, 체다 치즈. 약간 색이 진한 정도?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요. 얘는 뭘로 잡아야 돼? 이게 어울리나? 뭐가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이번엔 잡힌다. 솔직히 잡혀야지. 야! 이번엔 잡히겠지. 안 잡히면은 에바지.
A few moments later.
봐봐, 잡히잖아. 아, 솔직히 잡힐지는 몰랐는데. 덩어리 쓴 거면 잡힌다고요? 아니요. 이건 이벤트 굴이어가지고 굴을 판 사람도 그 잘 안 잡혀요. 음. 여기 있다. 이로치. <laughs> 웃는 거 봐. 자, 와봐 얘들아. 얘들아 와봐. 와봐, 모여봐 모여봐. 음, 확실히 차이가 난다. 이렇게 둘이 놔두니까. <laughs> 귀엽네요. 귀엽네. 음, 발이 핑크핑크한 거, 그리고 꼬리가 핑크핑크한 거, 이것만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나옹이 얼른 잡으시길.